이런 정치병이 지금요, 정치권만 있는 게 아니라 언론사들도 있다는 겁니다. 자, 무슨 얘기냐? 어제 제가 올려드렸지만 윤석열 대통령이 SNS에 메시지를 냈습니다. 무안공항 참담한 사고, 깊은 애도와 위로를 표한다고요. 자, 어떤 글입니까? 바로 이런 글이죠. 오늘 무안공항에서 참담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소중한 생명을 잃은 분들과 사랑하는 이를 잃은 유가족들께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너무나도 애통하고 참담한 심정입니다. 정부에서 사고 수습과 피해자 지원에 최선을 다해주기로 믿습니다. 급박한 상황 속에서도 소방대원들과 모든 구조 인력의 안전도 최우선으로 지킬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길 바랍니다. 이 어려운 상황을 하루빨리 극복할 수 있도록 저도 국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라고 썼습니다. 실제 지금 그리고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셨고요. 댓글이 6,000개가량이 달려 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이 글을 왜 보여드리냐면요. 기자들이요, 정치병에 걸려도 심하게 걸렸습니다. 자, 이걸 어떤 식으로 보도를 하냐면요. 이런 식으로 보도를 해요. JTBC. 타이틀은 윤 대통령 관련돼서 쓰고 있습니다. 근데 뭐라고 쓰고 있습니까? 이런 식으로 쓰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 3차 소환도 불출석, 공천은 완전 외면. 그리고 내용은 뭐라 써놨냐? 다 대통령 수사 관련해 쓰다가 끝에 가서 뭐라고 쓰고 있습니까? 출석 요구에는 입을 닫았던 윤 대통령, 오늘 제주항공 여객기 참사에 대해 유가족들과 깊은 애도와 위로의 마음을 전한다 라고 글을 썼다라는 겁니다. 즉 뭐 하는 겁니까? 대통령이 수사기관의 수사는 거부를 하면서도 지금 무안 항공 관련된 애도글을 썼다라고 비판하고 있는 겁니다. 제정신이세요? 우리 필준 기자님, 내가 너 지켜보고 있어. 이 제정신입니까? 그럼 대통령이 이 가슴 아픈 일을요, 입장을 표명하지 말아야 되는 겁니까? 그거는 그거고 이거는 이거지. 아, 분리해 생각해야죠. 대통령 관련된 수사는 수사고요. 참사는 참사죠. 근데 이걸 뭐 하는 겁니까? 비판의 소재로 삼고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섞어서. 근데 이걸 지금 JTBC만 이러는 게 아니고요. MBC도 이러고 있어요. 윤 대통령 SNS에 저도 함께 하겠다. 출석 요구는 또 불허하더니. 자, 심지어 프레시안 선택적 칩거 윤 대통령 SNS에 애통하고 참담, 국민과 함께 하겠다. 국제신문 공처 세 차례 불응, 윤 대통령 무안참사엔 깊은 애도와 위로. 이게 지금 언론사들의 보도입니다, 여러분들. 저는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정치병에 심하게 걸렸다고요. 정치병에. 자, 그런데 제가 웃긴 건 뭐냐면요. 바로 이런 보도입니다. 자, 한국경제 뭐라 써놨죠? 윤 대통령 큰 따옴표 제주항공 참사에 깊은 애로와 위로라고 써놨습니다. 자, 우리 한국경제는요, 왜곡하면 안 되죠. 윤석열 대통령은요, 본인 SNS 글에다가 제주항공이라고 쓴 적이 없습니다. 제주에 지읒자도 안 썼어. 이 보십시오. 여쭤보겠습니다. 여기에 제주라는 글이 한 글자라도 있습니까? 하나도 없습니다. 제주에 제자도 안 썼어요. 그럼 제가 물어보는 겁니다. 왜 대통령이 쓰지도 않은 제주항공이라 써놓습니까? 왜 왜곡을 하는 거예요?
지금 뭐 하는 겁니까? 그게 싫은 거야. 무안이라는 지역에서 이러한 참사가 났다는 게 싫은 겁니다. 왜? 그건 민주당한테 유리하지가 않으니까. 무안이라는 지역이 민주당의 텃밭이고 그런 가운데 무안 참사라는 얘기가 들려오면은 그분들이 싫어하니까 벌써 뭐 하는 겁니까? 언어를 왜곡하는 거죠. 지금 언론들이 이런 식으로 정치병에 걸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더 웃긴 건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대통령실이 정진석 비서실장 주재로 여객기 사고 대응에 긴급수석회의에 들어갔습니다. 실제 대통령실도 무안공항 사고에 24시간 비상대응 체제로 가동을 하겠대요. 근데 이걸 비판을 해요. 어디서? 오마이에서. 직무정지 대통령실, 여객기 참사 틈타, 슬그머니 업무 개시. 자, 시청자 여러분들, 이게 제정신입니까? 대통령실이 놀아요? 국민 세금을 받으며 사는 사람들인데 지금 이 나라에 어떤 일이 벌어진지 뻔히 알고 있는데 그럼 눈 가리고 귀 가리십니까? 근데 이 기자가 누구냐? 김경년 기자입니다. 김경년 기자. 근데 이 김경년 기자 어떤 글을 쓰느냐? 이런 거 써요. 염장 지르는 윤석열, 어려운 상황 극복 저도 함께하겠다. 뭐라는 겁니까? 수사는 안 받으면서 SNS 글을 썼다라는 거예요. 누구랑 똑같은 겁니까? MBC랑 똑같은 거죠. 이게 지금 언론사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와. 저는 그래서 정치병에 걸렸다라고 제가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려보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될까요? 이 정치병을 끝내야죠. 이 정치병을. 자, 그러면 여쭤보겠습니다. 저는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지만요. 저는 계속해서 주문을 했어요. 어느 곳에다가 헌법재판소에 주문을 했습니다.